안녕하세요. 괄티브 에라이.
딸기
오늘은 저희가 고양이가 있는 도서관에 왔는데요. 여기 고양이가 있어요. 여기 고양이랑 이 층에도 막 다른 애들이 다른 고양이 물 마시고 있고, 그냥 고양이들이 열, 모두 열세 마리라고 했는데, 네? 물 마시네. 저는 저, 저기 있는 고양이가 제일 이쁘고 귀엽게 생겼다.
제일 이뻐요. 근데 한번 만져볼까요?
안 돼요. 물 수도 있어요.
한번
어, 안 먹었어요. 어, 고양이들이 여러분 여기에 계단 이 층도 있고 저기 고양이가 있네요. 저기도 고양이가 있고. 왜요? 아, 좀만 조용히 해봐요.
저기
그래요. 아까 말했어요. 여기 만화방에 고양이 모두 총 열두 마리가 있다고 하네요. 여기는 저희 자리인데 텅 비었고 만화책을 여기 놔둘게요.
맞아요?
고양이 있다. 고양이가 여기 안에 들어갔네요. 야옹아, 안녕. 고양아. 만지지 마. 어, 깜짝이야. 깜짝이야. <laughs> 여기 올라, 아까 올라가는 거 보셨어요?
맞아요?
진짜 대박이야. 어, 깜짝이야.
아, 귀여워.
여러분 엄청 귀엽죠?
여기 중에서 엄청 얘가 엄청 이쁜 것 같아요.
맞아요. 어, 내려온다, 내려온다.
한번 요것도 볼까요?
근데 올라가는 게 참 신기하지 않아요? 네, 한번 내려갈 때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저기 점프하려고 하나? 설마? 맞아? 아닌 것 같은데? 우리 보고 있네. 어머, 너무 귀여워.
안 내려오네?
어, 고양이들이 참 말똥말똥하게 생겼네. 그럼 다른 고양이들이 여긴 물 마시고 있고, 음, 어, 저기 있네, 고양이도.
맞아요.
고양이 몇 마리는
그러면 한번 방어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?
이 층에 있는 것 같고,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네, 여러분, 여기에 고양이가 있었어요. 헉, 저기도 고양이가 있네. 헉, 여기, 야, 혜주야, 너 뒤에 고양이 있어. 여기 고양이가 참 진짜 어디로 올라가 있네요.
저기, 어, 저 엄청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와, 저기, 저기로 올라갈 고양이는 엄청 말썽꾸러기네요.
물어, 물어요. 하지 마요. 좀 이따 해요, 좀 이따.
그래요?
와, 고양이들이 진짜 많아요, 지금. 아, 열두 마리라고 했는데 저 고양이는 처음 보네요.
맞아요. 회색이라서. 아, 얘